안녕하세요. 우영하TV 우영원장입니다. 이번 주말은 건강다이제스트에서 1월달에 실린 칼럼입니다. 면역력을 높이는 정리의 3대 법칙, 버리고 비우고 수납하라 라는 내용의 칼럼을 한번 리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1월 특집이고요. 면역력을 높이는 정리의 법칙, 버리고 비우고 수납하라. 불필요한 것들을 최대한 비워내는 노력이 필요하다. 미니멀리즘 이라고 불리는데, 이 몸에서도 이 몸을 정리하려면은 남겨둬야 될 것, 그리고 채워야 될 것, 그리고 반드시 비워야 될 것들을 이제 가려야 되는데요. 이에 대해서 면역력 향상을 위해서 내 몸의 정리의 3대 법칙, 비우고 버리고 제대로 수납하기를 한번 하나씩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활성산소의 온상인 걱정과 화를 버린다. 걱정이 보통 누구나 그렇지 머리에서 시작하지만 이 내 몸을 긴장시키고 신체 증상을 일으키죠. 가슴도 뛰고 잠도 안 오고 소화도 안 되고 머리도 아프고, 이런 걱정의 신체 반응은 혹자들은 생존을 위한 진화 과정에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방어 기제이므로 건강하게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할 수도 있긴 한데, 이 고민을 하고 불안해하는 걱정이 대부분은 실제로는 그렇게 필요 없다 뭐고 이제 얘기를 많이 하죠. 실제로 꼭 해결해야 될 거는 4%, 나머지 96%는 의미가 없는 그런 걱정들이고요. 한국인은 특별히 남의 걱정도 해주고 사서 걱정하는 문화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기쁨은 같이 하면 배가 되고 슬픔은 절반이 된다. 이 말 자체가 부정적인 감정을 공유하는 건데, 이게 현명한 해결책 제안을 제시하고 대안을 찾는 것이 서양 문화라면은 우리나라는 좀 감정을 공유하는 그런 문화가 많고, 이러다 보니까 별 걱정을 안고 살아가지 않아도 될 사람까지 걱정을 하게 되고, 사소한 걱정도 크게 생각하는 침소봉대 이런 습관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민하게 되면 몸이 병이 없어도 증상을 나타내고, 우리가 신체화 장애 이런 것도 이제 대부분 정신병이죠. 정신적으로 너무 걱정을 많이 하다 보면 마치 몸에 그 병이 생기는 것처럼 느끼는 거고요. 그래서 걱정 자체를 없애는 건 불가능하니까 허용은 하되 좀 줄이는 게 좋다. 그래서 그에 대한 생각 중지 훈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좀 너무 마음이 좀 불안하고 하면 가끔씩 조용한 장소를 찾아가고 다른 건강한 생각을 좀 하고 생각 중지 준비를 하고, 이럴 때는 스탑을 속으로 외치다든지 시계를 이용해서 중지하는 것도 되고요. 10분 이상 머리에 생각이 텅 빈 상태 유지하고 정석이나 눈을 감는 것이 정석이나 숲이나 화분, 그림 등을 보는 것도 도움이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와 더불어 화를 내는 것도 이 스스로를 좀 해치는 거죠. 이게 노화 현상을 유발한다는 것도 이제 돼 있는데, 이 분노라는 감정 안에서 생리학적 호르몬이 아드레날린 호르몬이 발생되고, 이를 통해서 뇌나 근육의 혈관을 확장시켜서 스트레스에 대응하도록 하긴 하는데, 이 과도한 스트레스와 걱정이 휩싸이면은 아드레날린 과잉 증후군이 생기고, 이런 사람들이 오히려 만성피로, 무기력, 두근거림, 짜증 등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아드레날린 자체의 독성도 문제지만 이 아드레날린이 노출될 때 활성산소가 야기되고 이것들이 몸의 노화, 손상에 문제가 된다. 그래서 화내면 빨리 늙는다 이런 얘기가 틀린 말이 아니라고 하고 있습니다. 스트레스와 스트레스 호르몬이 생기지 않도록 마음을 다스려야 되는데요. 가장 효율적으로 화로부터 나를 지키는 방법은 성격 자체를 좀 둔감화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젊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매사에 조금씩 둔하게 반응하고 너무 반복적으로 화를 키우는 것은 반드시 고쳐야 된, 좀 우리나라 사람들이 빨리빨리 이런 경향이 많은데 저도 그렇고요. 급한 성격의 사람들이 업무 성과는 좋으나 이 아드레날린 과잉 증후군에 시달려서 심장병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에 이어서 분노를, 걱정에 의해서 분노를 버리는 호흡 훈련법. 바닥이나 의자에 편안한 자세로 앉고 허리를 펴고 배에 손을 갖다 대고 최대한 코를 통해서 깊게 들이마시고 멈춘 다음에 내뱉는 그런 호흡법을 꾸준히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정리의 법칙, 그리고 혈관 속의 시한폭탄. 아까 걱정과 화를 버렸다면 염증과 노폐물을 비우는 거. 우리가 말초혈관, 그러니까 동맥경화 이런 것들이 있게 되면 이제 노폐물이 쌓이게 되는데요. 짜게 먹거나 흡연, 음주, 지방, 운동 부족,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혈관 건강을 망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플라크라는 것이 혈관 내벽에 쌓이는 그런 찌꺼기들을 이제 비워야 되는데, 이 혈관에 콜레스테롤 덩어리가 붙는 것이 플라크고, 이 플라크로 그 혈관이 좁아지는 게 동맥경화증이죠. 이게 담배, 그리고 과도한 스트레스가 직경 감소에 <clears throat> 요인이 된다. 그리고 이 동맥경화를 낮추려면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이제 봐야 되는데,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130 이하, 100까지 이하 낮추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스트레스와 과도한 소금 섭취를 버려서 혈압을 비우라. 그래서 120, 80 이하로 낮추는 게 좋고, 웬만하면 좀 느리게 살고 좀 예민한 성격을 좀 둔감해야 하는 것, 심리적인 문제를 가장 많이 얘기해주고 있고요. 특히나 싱겁게 먹는 것이 좋다. 그리고 노폐물 제거로 혈액을 비우라. 뭐 아스피린 계통 약을 먹는 것도 좋고, 저는 물을 많이 마시는데 하루에 2리터 이상의 물을 먹고 심호흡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면역기지인 장에 제대로 음식을 수납하라. 그래서 장내 세균이 우리 몸의 면역의 70%가 모이는 면역의 아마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절식도 하고 저염식도 하고 저혈당 지수식도 먹고 천천히 먹는 등을 통해서 이런 제대로 된 음식을 수납할 수 있고요. 특히나 대장에는 도토리묵이 좋다고 합니다. 이게 탄닌이란 건데 이게 항산화 효과로 염증에 의해서 대장 점막이 손상되는 것을 방지하고 운동을 촉진하기 때문에 장에 아주 좋은 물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도토리묵을 섭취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오미자도 많이 좋은데 이게 리그난 성분이 돼 있어서 역시 면역 유지에 좋고, 이와 더불어 먹거리뿐만 아니고 항상 뭐 균형적인 식사, 운동, 뭐 유산균 등을 섭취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 장 건강을 올려주는 음식들, 뭐 마른 김, 양배추, 버섯, 그리고 뭐 단호박, 생된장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그 걱정을 버리게 해주는 생각중지 훈련과 분노를 버리게 해주는 호흡 훈련법이 이 두 운동을 통해서 활성산소의 온상인 걱정과 화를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플라크를 줄여서 소금 섭취를 버리고 노폐물을 제거해서 혈관 건강을 채우는 게 좋고, 면역기지인 장에다가 면역력을 높이는 식품들을 섭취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번 주말 토픽은 면역력을 높이는 정리의 3대 법칙. 저도 많이 몰랐던 부분도 있고 저의 그 급한 성격을 좀 줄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주말 좋은 시간 보내시고 면역력을 높이는 3대 법칙 한번 숙지하셔서 건강을 되찾는 그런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